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28절로 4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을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찾아가셔서 자신의 부활을 믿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두 제자는 즉시 다른 제자들이 모여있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곳에는 11명의 제자들도 있었는데 그 자리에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두려워서 부활을 믿지 못하던 11 제자들도 그 자리에서 변화되고 부활신앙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선언하신 까닭은 그들이 여전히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목자를 잃은 양과 같았습니다. 어디로 가고 무엇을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다는 소식들이 있었지만 선뜻 믿기 어려웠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예수님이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떡을 떼어 주신 일을 증언했지만 의구심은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어두움에 빛이 비치면 어두움이 사라지듯 평강이 임하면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제자들의 두려움은 믿음의 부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이 없어 두려움에 사로잡힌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나무라는 대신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마침내 믿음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것으로 그치지 않고 자신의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내밀어 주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보면서 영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의 손을 직접 만져보고 부활의 신앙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욱 복되지만 의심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직접 만져봐서라도 확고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제자들은 못자국 난 예수님의 손과 발을 직접 만져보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너무 기쁘고 놀라워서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기쁨과 놀라움 그리고 불신앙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또 다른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보여주신 부활의 증거는 제자들 앞에서 음식을 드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먹을 것을 달라고 하셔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제자들 앞에서 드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자신이 죽음을 이겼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제자들 앞에서 확증해 보이셨습니다. 친히 나타나 말씀하시고 못자국난 손과 발을 만져보게 하시고 음식을 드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음에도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런 불신앙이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많은 기적들, 특히 예수님의 부활을 선뜻 믿지 못하는 이유는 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 생각이나 내 지혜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분명하고 확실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부활은 구약 성경이 예언하고 예수님이 성취하신 가장 위대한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어떤 이론보다 뛰어나다는 것을 확고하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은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였습니다. 제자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두려움 없는 믿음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도 두려움 없는 확고한 믿음을 소유함으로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셨으니 우리의 믿음을 세워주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부활을 믿고 전하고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